안녕하세요. 당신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저자 권지명입니다. 23년 경력 사회복지사고요. 장애인 남편을 둔 아내, 그리고 2살 터울의 남매를 둔 엄마입니다. 이 책은 휠체어에 앉은 남편에게 첫눈에 반해서 결혼하고 그동안 살아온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이 남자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서 결혼했는데 살다 보니 이혼을 결심하게 되는 날이 오더라고요. 연인이나 부부들 사랑하는 사이에서 누구나 한 번쯤은 이별을 생각해 볼 텐데요. 그런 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쓰게 됐습니다. 장애 때문에 아니면 또 다른 이유로 사랑이 힘든 분들, 이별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 연인들, 그리고 현재 사랑하고 있는 연인이나 부부들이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장애인 인식개선 강사로서 장애인 남편과 장애인 동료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고 싶습니다. 책 속에 등장시키지 못한 제 주변의 많은 장애인 동료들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소개하고 싶습니다. 7년 전 저는 이렇게 부르짖었습니다. 당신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때의 이 말은 후회의 말이었습니다. 7년이 지난 지금의 저는 다시 고백합니다. 당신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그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책장을 넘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제 이야기를 통해 독자님의 삶에도 어떤 변화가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